네, 안녕하세요. 신지혜입니다. 네, 굉장히 나오니까 진짜로 많이 <laughs> 떨리는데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스폰서 사장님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1대 스폰서 사장님은 김재우 진성 사장님, 그리고 2대 백만장자 한상 김민아 사장님, 그리고 함서연 사장님, 그리고 백만장자 박다영 김명철 사장님, 그리고 천만장자 서진수 이경옥 사장님 이렇게 되십니다. 네, 제가 이제 제 얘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저는 되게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막 엄청나게 <laughs> 막 뭔가를 이루었다기보다는 그 과정 중에 있는 사람이라서 같은 과정 중에 있는 사장님들에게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거든요. 네. 그래서 제 my story를 시작을 하자면 저는 홍대 사진과를 나와서 사진을 전공을 했어요. 사진이라는 게 저는 되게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정말 그냥 사진을 찍는 것부터 그 셔터를 누를 때 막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런 거였어요. 정말 너무 그 뷰파인더 안에 있는 세상을 보면서 되게 어떤 너무 마음에 드는 장면을 이렇게 딱 찍어냈을 때 그런 쾌감 같은 거를 많이 느꼈고, 그다음에 주위에 이제 사람들을 찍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면서 그렇게 사진을 전공을 했던 것도, 근데 이게 제가 대학에서 학부에서 이걸 전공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들어가는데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학원에서도 합격률이 떨어지니까 오지 말라고 막 그랬었는데, 그냥 제가 혼자 준비를 해서 어떻게 문을 닫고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합격은 했어요. 그래갖고 학교를 너무 재밌게 다녔고, 그 다음에 그 홍대라는 그런 장소가 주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 많이 와요. 막 정말 그냥 길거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복장을 한 사람들과 특히나 금요일 저녁에는 이렇게 헐벗은 <laughs> 분들이 많이 막 쏟아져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막 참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막 섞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그 분위기에. 왜냐면은 저는 그렇게 막 그러기에는 좀 너무나 정상이 아니라 너무 <laughs> 아니 <laughs> 너무 그냥 평범하고 좀 노멀한 사람이었고, 그러면 내가 작가가 아니라면, 작가로서 내가 그런 어떤 특별함이 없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했을 때 저는 그 사진 잡지의 에디터 일을 했어요. 그 에디터가 되게 있어 보이는 에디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글을 쓰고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너무나 재밌게 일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기자라는, 그 에디터라는 직업은 되게 대우를 많이 해줘요. 이렇게 사람들이 자기 기사가 잘 나가야 되기 때문에 되게 잘해주고, 뭐 기자간담회 가면은 너무 잘 챙겨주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작가들도 잘해주고 이런 게 있는데, 그 이면에는 지금 잡지사들이 굉장히 다 영세해요. 다들 스마트폰으로 보지 뭔가를 종이로 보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잡지는 광고 수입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그런 매체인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저는 막 영업을 막 해야 되는 거예요. 광고를 해달라고 전화를 하고 찾아가고, 그다음에 막 그 편집장님 커피를 굉장히 매일매일 아침에 편집장님이 <laughs> 굉장히 드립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셔서 아침마다 핸드드립으로 그거를 막 갈면서 내가 <laughs> 바리스타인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그렇게 되게 재밌고 조금 힘들고 그렇지만 내가 책임질 만한 뭔가는 없었잖아요. 그냥 월급 받은 만큼 일하자는 생각으로 정말 그냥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근데 좋았던 거는 이런 그 기자 사진 찍고 막 이렇기 때문에 출장을 가서 이렇게 해외를 다니면서 어떤 취재를 하는 그런 거를 할 때 너무나 좋은 경험을 많이 했어요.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출장 핑계로 그냥 혼자서 많이 다니고 좋은 데도 많이 가고, 그래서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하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다 즐겁고, 그다음에 그냥 그거를 기사로 이렇게 쓰면은 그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생활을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을, 예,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제. <laughs> 포샵이 좀 강한데, 그래서 남편과 결혼을 했고, 되게 행복하게, 저희는 연애가 되게 짧았거든요. 연애 10개월 만에 결혼을 했어요. 근데 저희가 매일 만났어요. 아침마다 매일 만나고 이렇게 결혼을 했는데 결혼 6개월 만에 남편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막 전업을 한다고 하고 막 그런 상황이고, 저는 너무나 반대를 했던 입장이에요. 편견이 되게 심했기 때문에. 알게 된 지 16개월 된 사람이잖아요. <laughs> 나 이 사람 잘 모르는데, 별로 안 친한데 갑자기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사업을 한다고 직업을 바꾼다고 그것도 뉴스킨을 한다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게 너무너무 싫어서 진짜 속으로는 그때는 말은 안 했지만 나 이 결혼 망했나? 약간 이런 <laughs> 생각하고 막 너무 막 되게 그랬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제가 막 남편한테 내 친구들 건드리면 그냥 가만두지 않겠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고 그랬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너무 아까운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되게 안 좋았어요. 이거는 좀 심했을 때긴 하지만 되게 뭔가 반응이 있으면 이렇게 확 올라오는 피부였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비싼 화장품이 좋은 화장품이라는 생각을 너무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 항상 백화점 1층을 헤매이면서 어떤 화장품이 좀 좋을까. 그래서 되게 오래 썼던 화장품들이 무슨 SK, 아, 이건 얘기하면 안 되나? 그래서 <laughs> 그런 화장품들을 많이 썼는데 그런 화장품 쓰면 좋아지지 않아요. 그냥 괜찮은 거 만나면 그냥 유지가 될 뿐이고, 그러다가 가끔 새로운 것들을 썼을 때 확 뒤집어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남편이 사업을 시작을 했으니까 저한테 이제 뉴스킨 제품을 갖다 줬죠. 갖다 줘서 집에 있으니까 써보게 됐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일단 톤이 확 밝아지고 뭔가 이런 트러블들이 많이 없어지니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아까웠던 게, 혹시라도 그런 사장님들 계실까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친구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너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는 이때 반대를 하고 있었잖아요. 싫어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안 했어요. 얘기를 안 하고 잘 잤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몸에 좋은 거 먹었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좀 너무 아까워요. 그때 되게 골든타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남편이 사업을 이제 계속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았잖아요. 근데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그런 에디터도 있었지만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있어요. 미술 전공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여자분들한테는 한 번쯤은 큐레이터 되게 멋있다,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서 큐레이터는 그렇게까지 고급스러운 직업은 아직 아니에요. 그게 왜냐하면 할 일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거의 노가다에 가까운, 그리고 감정노동도 굉장히 심한 그런 일인데, 제가 큐레이터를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것도 되게 큰 어떤 그 서울 사진축제라는 큰 서울시에서 하는 거기 이제 큐레이터를 맡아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다고 했을 만큼 너무 힘들었던 게 예산이 되게 조금이에요. 근데 그 예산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막 힘든 것도 많고, 근데 작가들 비위를 다 맞춰야 되고, 작가들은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자기 작품이 조금이라도 훼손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다 챙겨야 하고, 그러니까 어떤 글도 거기 다 써야 되거든요. 도록에 나오는 글도 다 써야 되는데 정말 머리 쥐어 뜯으면서 막 그거를 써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고, 너무나 힘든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남편은 미국에 갔어요. <laughs> 첫 번째 컨벤션에 간 거예요. 그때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첫 번째 컨벤션에 가서 사진을 막 보내주는데 막 점프를 하고 찍고 막 사람들이랑 처음 보는 여자들이랑 막 <laughs> 웃으면서 사진을 찍고 누구야 이거는 막 이러면서 혼자서 뭐 햄버거 먹었다고 막 보내주고 막 이러는데 나는 막 밤새고, 왜 보통 여자분들 이렇게 애가 없을 때 남편 출장 가면 되게 좋잖아요. 막 친구도 부르고 막 되게 자유롭잖아요. 근데 저는 밤새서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그게 하나도 좋은지 몰랐고, 사진만 보면 그렇게 사진을 보내요. 그리고 <laughs> 그렇게 사진 보내고 막 페이스톡하고 막 이러면은 막 복장이 터지잖아요, 저는. 그런 상황에서 뭔가 내가 너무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었던 일에서 나는 굉장히 회의감을 느끼는데 이 사람은 내가 굉장히 싫어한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처음에는 너무 막 이런 표현은 좀 그런데 너무 이렇게 배가 아프다가 좀 그러다가 나중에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뭐길래. 왜냐면 그 조재혁 사장님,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그 회사 다닐 때 도시계획을 했었었는데 회사 다닐 때 굉장히 회의적인 사람이었어요. 염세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냥 집에 오면 그냥 누워있고 막 그냥 그런 사람이었는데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 또 열심히, 그리고 그 모닝스쿨을 계속 갔거든요. 그때부터 아침 새벽마다. 근데 그게 참 궁금했거든요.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열심히 하지? 그래서 그 몇 번의 이제 강의 초대 후에 이제 제가 이런 세상이 있구나를 이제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 사업을 같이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 조금 됐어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에 막 비전을 보고 시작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남편을 통해서 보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조금 뭔가 미비했던 것들이 요즘 들어서 새롭게 재인식된 것들을 저는 이제 공유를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부부사업자 같은 경우에 많으실 거예요. 부부사업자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부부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도 많으실 건데 합류 시기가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의 일이 아닌 나의 일로 인식을 하지 않으면 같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내가 안 하면 남편이 하겠지, 뭐 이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우리는 둘이니까 좀 낫겠지, 이런 마음을 그냥 처음부터 깔고 가면은 너무 힘들어지더라고요. 이게 그냥 독립적으로 그냥 이건 나는 나 너는 너 이렇게 그 사업을 하지 않으면 이거는 같이 조금 힘들어지는 경우라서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남편을 뭔가 recruiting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아 그냥 내가 있으니까는 같이 하면 돼, 이런 것보다는 이 사람이 스스로 뭔가 비전을 보고 정말 마음이 들도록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제가 되게 많이 놓쳤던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때와 지금이 다른 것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어요. 저 그냥 개인적으로 그랬는데, 지금 요즘에 제가 하고 있는 게 그 김련한 사장님이랑 그 정기적인 스폰서 미팅을 하거든요. 근데 그전에도 미팅을 안 한 건 아니었지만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명단 미팅을 해요. 제 명단을 가지고 이제 미팅을 하는데 이거가 너무나 제 사업을 크게 바꿨어요. 이 일주일에 한 번의 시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조금 이따가 이제 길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다음에 초대에 대해서 인식이 조금 변하게 된 거예요. 초대를 너무 어렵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처음에 편견이 많았던 사람이라 그런지 그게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이 너무 간단하게 심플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를 요즘에 깨달았고, 그다음에 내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했던, 어쨌든 저는 남편 때문에 들어왔지만 이 안에서 제가 뭔가 매력을 찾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계속 뭔가 상기를 해야 된다는 거를 요즘에 많이 깨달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일주일에 한 번 명단 미팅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래서 뭐 명단이 이렇게 있으면 진행 상황을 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진행 상황을 말씀을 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 스폰서님과 미팅을 하다 보면 새로운 명단을 계속 말씀을 드려야 해요. 안 그러면 뭔가 이렇게 이분의 시간을 뺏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좀 계속 내가 계속 뭔가를 명단을 찾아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일주일에 한 번씩 미팅을 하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는 스폰서의 통계와 확률을 믿어보는 거예요. 왜냐면 나의 명단은 내가 아는 사람이고 내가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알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스폰서님은 객관적으로 이 사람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의 환경이나 이런 경우에, 이런 환경을 가진 사람 경우에는 이런 식의 방법이 조금 더 효과적이다. 이런 것들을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냥 그런 걸 다 믿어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무조건 그냥 해보는 거, 그냥 나의 사심을 넣지 않고 한번 해보는 거, 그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너무나 큰 도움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초대가 참 어려웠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쉽게 생각을 하기로 한 게 우리가 되게 좋은 거 있으면은 막 얘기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써놨던 거는 처음에 영화 추천이나 음식을 추천하는 거는 사람들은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추천을 막 해요. 그거는. 근데 뭐 아이 병원을 소개한다던가 아니면 학원이나 무슨 이런 걸 소개할 때는 되게 조금 진짜로 괜찮아야지만 소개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욕먹으면 안 되니까. 근데 이 사업에서 우리가 왔을 때 우리가 지금 이 사업을 하는 이유 자체가 이게 너무 좋기 때문이잖아요. 이게 엄청난 기회이기 때문인데 그런 마음으로 사람한테 말을 한다면, 그리고는 요즘 들어서 제가 조금 초대를 할 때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정말 그냥 진정성으로 전달하는 거 있잖아요. 정말 내가 사업을 막 풀어주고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이 강의를 들었을 때 내가 네 생각이 났어. 아니면은 너무 내가 이걸 해보니까 네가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내 진정성을 막 전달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못했었어요. 못하고 그냥 너무나 딱딱하게 막 전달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대방을 위하는 마음, 기회를 제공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편견이 걷히는 기회가 보이다는, 이거는 제가 처음에 굉장한 이 일에 편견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 일을 되게 여러 가지 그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정말 갈 때까지 가면 이거를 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냥 너무 안 좋은 편견인데 주위에서 막 그런 경험들이 있어서 그래서 그랬는데 제 그 정말 마음을 바꿨던 게 이 두 분의 사장님 세미나 강의였거든요. 김래진 사장님이나 윤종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할 이유가 없이 너무나 그냥 자신의 커리어도 있었고 너무 그냥 풍족해 보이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거를 왜 할까 이런 너무 궁금함이 있었거든요. 그때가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강의 초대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와서 그분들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남편이 백날 얘기를 해봤자 남편이 분명히 저한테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하고 막 윤종 선생님이랑 김래진 선생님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막 처음 듣는 것처럼 <laughs> 이런 분들이 있다고 왜 말해주지 않았어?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결국에는 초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대 과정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되게 조금 눈치 보이고 막 시간 약속 잡는 것도 그렇고. 근데 결국에 이 사람이 와서 그 내용을 보면 그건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저도 그때 막 그랬던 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리고 초대는 가장 확실한 니즈 파악 방법이에요. 이 사람 초대를 해서 강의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진짜 찾는 게 있었던 건지 아닌 건지도 알 수가 있더라고요. 말만 그랬던 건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 사업을 시작했던 이유는 저는 권리수입이더라고요. 제가 사업을 시작했던 게. 근데 이거를 제가 알고 있으면 이 부분을 전달할 때 가장 전달력이 커요. 내가 꽂힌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고, 그리고는 이제 그 다음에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시스템을 대하는 마음은 정말 출근하는 마음, 회사로 출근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게, 회사는 어떻게든 막 그 월차 막 이런 거 연차 빼고 싶잖아요. 쉬고 싶고 조퇴하고 싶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지금은 스폰서 시스템이지만 언젠가는 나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몸에 익혀놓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김 사장님이 말씀을 해주신 건데, 이 일은 정말 마음껏 착할 수 있는 비즈니스예요. 이런 일이 없잖아요, 사실은. 다 누군가를 누르고 올라가야 하는 그런 건데, 여기서는 내가 착한 만큼 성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도 되게 참 너무나 가치를 새롭게 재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진은 이제 마지막 <laughs> 사진인데, 저희가 이번에 여름에 이제 랠리가 없어서 이번에 이제 저희 팀에서 그 서머 스쿨이라고 이렇게 갔었는데, 게임이었거든요. 이게 그냥 놀이였어요. 팀을 나눠서 돌을 쌓는, 더 막 누가 빨리 이제 떨어지나 막 이런 거였는데, 너무 열심히 다들 이거를 하더라고요. 정말 돌 모양을 다 찾아가면서. 근데 이게 정말 팀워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너무 집중을 해서 다 같이 성공하려는 이 마음. 그래서 이 안에서 저는 지금 굉장히 새롭게 지금 많은 것들을 배우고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